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커피 리뷰를 한번 해볼 건데 버치커피라는 커피예요. 뉴욕 주에 있는 커피고 뉴욕시티를 조금 대표하는 hip place라고 할 수 있는 굉장히 핫한 커피숍이고 그 와중에 제가 요 커피를 선물 받았어요. 그래서 요 전자동 머신에서 커피를 한번 내려보고 이제 맛을 한번 얘기해 드릴 건데 기본적으로 이제 원두를 넣고 이제 버튼을 꾹 눌러줍니다. 일단 뭐 전자동 세팅이기 때문에 나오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거든요. 그래서 우리는 그 사이에 저기 버치커피 인스타그램 계정에 들어가서 사진을 구경하고 계십니다. 뭐 사진만 봐도 굉장히 인기 있고 이제 뭐 힙한 곳인 거를 알 수가 있죠. 이제 커피가 다 됐나 봅니다. 뭐 크레마가 보일런지는 모르겠지만 상당히 진하게 잘 내려졌습니다. 이제 커피를 맛보기 위해서 장소를 옮겨 보겠습니다. 요 잔은 이제 제가 영국 런던에 가서 포트벨로 마켓이라는 곳에서 이제 100년 된 빈티지 커피 잔이에요. 빅토리아 여왕 시대에 만들어진 잔이고 일단 본론으로 넘어가서 이제 커피 맛이 어떠냐면은 이제 원두 자체의 향은 되게 깊고 풍부해요. 그래서 다크할 것 같았는데 직접 내려서 마셔보니까 산미, 뭔가 기분 좋은 산미가 입안에 도는 맛이에요. 그래서 이제 끝맛이 되게 좋다고 할 수 있는데, 근데 가벼운 끝맛이 아니라 되게 깊은 끝맛이기 때문에, 그래서 기존에 이제 가벼운 맛이라고 느끼던 산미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요 커피를 마시면은 굉장히 만족하실 거예요. 안녕.